안녕하세요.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 부장입니다. 오늘 그 회원분들, 그 계약자분들은 그 저희 2022년 겨울 성수기 추첨 접수 문자 받으셨을 거예요. 저희가 뭐 기명 회원권 하시면 등록된 분들이 여러 분 계시잖아요. 하지만 추첨 접수 권한은 그 계약자분 그 한 분한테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성수기 추첨 접수 메시지는 그 계약자분한테만 갑니다. 그래서 겨울 성수기 추첨 접수가 저희가 2022년 10월 21일부터 해서 10월 28일까지예요. 그래서 8일간인데 이때 접수해 주셔야 돼요. 접수를 어떻게 하냐. 자, 저희가 3지망까지 추첨 접수인데 여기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다 탈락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페널티가 있거나 뭐 주말에 뭐 갑자기 뭐 노쇼 하셨어요. 아니면 뭐 예약 변경을 하셨어요. 그렇게 되면은 페널티가 쌓여요. 그래서 추첨 접수 같은 경우는 페널티 없는 순. 그래서 확정 예약이 잘 나와요. 그 비발디파크가 뭐 객실이 굉장히 많아서 뭐 비발디파크는 당연히 나오겠지? 페널티 없으면 당연히 확정 예약이 나옵니다. 자, 추첨 접수 기간 저희가 겨울 성수기는 10월 21일부터 10월 28일까지 이 기간 동안 접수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접수 그 겨울 성수기 기간이 언제냐? 2022년 12월 16일 금요일부터 23년 내년 1월 31일까지예요. 전 기간 2월 주말 금토. 이건 뭐냐면 비발디파크 보통 겨울 성수기는 그 스키 타러 많이 가시잖아요. 뭐 눈썰매장 아이들 가시고 하니까 그 비발디파크는 정기간이에요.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솔비치 소노캄 비발디파크를 제외한 곳은 주말 금토만 성수기로 들어가요. 그래서 성수기 추첨을 3지망으로 해서 하나씩 넣는데 지금 추첨 접수는 21일부터 해서 열릴 거예요. 저희가 앱에서는 안 되고요. PC 버전으로 해서 접수를 하셔야 되고 그 박스가 떠요. 홈페이지 로그인 하시면 겨울 성수기 추첨 접수해서 박스가 떠요. 그래서 거기 클릭해서 가시는데 지금은 접수 일자가 아니라서 거기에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 겨울 성수기 추첨 접수 그걸 예로 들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밴드에 공지를 띄워놓거든요. 밴드 보시면 여기 있어요. 이렇게 될 거예요. 홈페이지 가시면 통합 예약 있잖아요. 로그인 하시고 추첨 접수 클릭하시면 이렇게 떠요. 하단 내용처럼 1차 선택, 2차 선택, 3차 선택.
1차, 2차, 3차. 이용 날짜, 이용 지역에서 입력을 하시면 돼요. 저희가 패밀리면 패밀리밖에 안 들어가요. 추첨 접수. 그리고 스위트면 스위트로 접수하셔야 되고, 노블리안 실버면 실버, 골드면 골드. 우리가 노블리안 회원권은 이렇게 하위 평형 예약이 가능한데 추첨 접수는 본인 평형해야 돼요. Presidential 회원권이라고 해서 로얄 스위트를 추첨 접수하실 수는 없어요. 실버도 당연히 안 되고 본인 회원권에 본인 동일한 객실로 해서 추첨 접수를 하셔야 되고요. 있죠. 우리 하나만 붙었어요. 예, 당연히 하나만 붙는 거예요. 이게 다 붙진 않아요. 삼지망 중에서 하나가 추첨되거나 아예 탈락이 되는 거지, 여기서 하나 나오면 당첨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전화 접수하셔도 돼요. 근데 전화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전화했어요. 오메, 30명, 40명이네. 되게 어떻게 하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추첨 접수 그 마감 일자예요. 회사에 있어요. 전산 그 접수하셨나 안 하셨나 제가 보고, 그리고 제가 회원분들 예약 관리하면서 회원분들 겨울 성수기 크리스마스에 가는지 아니면 연말에 뭐 삼척 해돋이 보러 가시는지 그거를 대략적으로 알아요. 그래서 제가 연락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죠. 제가 밤늦게 전화를 뭐 사모님들이랑 워낙 친해서 카톡도 뭐 11시, 12시에도 하긴 하는데, 제가 주세요, 접수 어디로 할까요? 하면은 답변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제가 임의적으로 넣습니다. 보통 삼척솔비치? 그리고 삼척솔비치가 어려울 것 같다, 너무 몰린다 하면은 델피노. 그렇게 하고, 일단 스위트는 저희가 그 스위트 회원권 같은 경우는 그 겨울 성수기 4박이잖아요. 그래서 뭐 1박부터 해서 4박까지 해서 추첨 접수, 이용 일자, 박수를 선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고, 일단 노블리안은 좀 달라요. 노블리안 회원권 같은 경우는 노블리안은 지분이 있어요. 뭐 스위트도 당연히 지분이 있지만 스위트는 여러 곳의 스위트를 접수해가지고 이용할 수가 있는데, 노블리안 같은 경우는 그 여름 성수기나 겨울 성수기 같은 경우에 본인 지분을 해서 접수를 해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소노펠리체 빌리지를 분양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죠. 뭐 분양 지분은 뭐 의미는 없으니까. 그래서 소노빌리지 같은 경우는 본인 평형으로 해서 접수를 해야 돼요. 본인 평형에 본인 지분. 다른 데 진영, 뭐 양양솔비치 노블리안이다, 뭐 나 골드 회원권인데 양양솔비치로 넣어야지 하면 안 들어가요. 그런 박스가 나와요. 여기서 본인 지분 그쪽으로 하라고. 근데 뭐 양양솔비치 지분이나 그쪽은 바닷가 쪽 뭐 교환 노블리안이라고 해요. 교환 노블리안이라고 해서 만약에 양양솔비치 지분을 뭐 다른 지역, 뭐 삼척솔비치 여러 데 넣을 수가 있고요. 뭐 삼척솔비치 지분 가지고 있는 노블리안 회원권도 뭐 다른 지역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얘네들은 뭐 소노 빌리지가 안 된다거나 그런 게 있어요. 이제 클릭하시면은 나오고, 그리고 모르시면 저한테 질문하시고, 아니면은 보통 저한테 접수를 하고 제가 그거는 제가 처리하니까요. 우리가 겨울 성수기에 노블리안이에요. 뭐 삼척솔비치 뭐 크리스마스 날 그 연말에 삼척솔비치 노블리안 안 되면 안 갈 거예요. 그러면 접수를 하지 마세요. 저희가 여기 겨울 성수기 보시면 발표일을 보세요. 발표일 있죠. 추첨 접수 안 했어요. 안 갈 거예요. 삼척 안 나오면 안 갈 거예요. 11월 1일 날 화요일 3시 있죠. 발표하면서 오픈을 해요. 이때 그냥 대기 접수 해버리세요. 대기 접수가 1, 2번이면 좀 나와요. 그 대신 1번이어도 페널티가 없어야 돼요. 페널티가 있으면 1번이어도 그냥 계속 머물러 있어요. 1번으로. 11월 1일 3시에 하시고, 미추첨 지역 포함 다 할 수가 있어요. 전 지역. 그럼 우리가 뭐 추첨 접수를 아예 안 했어요. 아, 이때는 보통 그러시죠. 아, 우리 계획 없어요. 날짜 도래돼서 아이고 갑자기 생겼어요. 우리 딸내미가 가재요. 우리 뭐 가족 부모님이 갑자기 가주시고 싶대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추첨 접수를 하시고 10일 전에 취소를 하세요. 네, 너무 힘들어요, 제가. 추첨 접수를 안 하신 분들은 이때 또 대기 접수를 하세요. 뭐 열린 데도 있어요. 뭐 겨울 성수기에도 주말에 많이 이용을 하시니까 겨울 성수기 뭐 주중 같은 경우에 뭐 비발디 파크는 잘 나와요. 보통 겨울 성수기 그거죠. 크리스마스하고 연말 해돋이. 그때 많이 밀리죠. 정 없으면 단양이라도 가셔야죠. 겨울 성수기 그 말일날 가장 밀리는 게 소노캄 거제 오션뷰 전망에서 회를 거실에서 볼 수가 있어요. 편안하게. 그리고 삼척솔비치. 삼척솔비치 가장 핫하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 있죠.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이거 보세요. 우리 강아지랑 같이 갈 거예요. 크리스마스 강아지랑 크리스마스 파티 하고 싶어요. 리조트 갈 거예요. 제외돼요, 여기는. 저희가 추첨 접수 아까 30만까지 넣었죠. 펫은 추첨 접수 대상이 아니에요. 패키지는 오픈되면 잡아야 돼요. 미추첨 지역.
그래서 팩객실을 어떻게 하냐면 저희가 잔여객실 미추첨 지역 포함됐다고 했잖아요. 연말 3시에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팩객실이 보시면은 어제도 설명했지만 양평 같은 경우도 스위트 2개, 패밀리 2개, 그리고 소노벨 천안 같은 경우도 두세 개밖에 안 되잖아요. 변산도 그렇고 소노 페시아 잘 잡히죠. 그 비발디파크 홍천 그쪽은 객실이 많아가지고 소노벨 2동, 소노벨 D동 팩객실은 그냥 3시 열렸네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저희가 거제라든지 삼척이라든지 그런데 우리 강아지 데리고 갈 거예요. 그러면 대기하고서 있어요, 방법이. 제 회원분들 알죠? 말씀드리니까. 근데 저도 대기하고 있어요. 회원번호 그 앱에서 그렇게 열어놓고서 바로 3시에 그때 잠깐 다운되는 시간이 있어요. 저희 회사 전산도 그 소노호텔앤리조트 통합관리 예약 시스템도 그때 살짝 다운돼요. 그때 긴장을 하죠. 막 식은땀 나와요. 진짜로 식은땀 흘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기다렸다 잡아야 돼요. 저도 그 강아지 두 녀석을 키우고 있어가지고 저희 회원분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다 알아요. 그래서 일단 잡아놔요. 몇 개 없으니까. 대기 접수해도 잘 안 나와요. 객실 수가 적어서. 일단 저희가 이번에 보통 겨울 성수기가 저희가 매년 11월 1일에서 10일이었어요. 근데 재작년부터 해서 여름 성수기도 추첨 접수 기간이 5일로 좀 줄었고요. 이번에도 11월 초반 정도 공지하겠다 했는데 빨리 나왔네요. 접수. 빨리 나왔고 12월 21일부터 그 9시부터 그 홈페이지에서 열릴 거예요. 10월 21일 날 그 9시부터 하시고 10월 28일 날은 그 12시까지예요. 그 컨택센터도 퇴근하거든요. 컨택센터도 퇴근하니까 일단 홈페이지에서 예약하시면 돼요. 근데 일단 제가 제 회원분들은 제가 대기하고 있으니까 전 금요일 날 아마도 회사에서 12시까지 있을 거예요. 그때까지 회원분들하고 카톡하고 우리 겨울 성수기 어디로 여행 갈까요? 일단 이날은 제가 회사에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고, 겨울 성수기 추첨 접수는 이렇게 컴퓨터 PC 버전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궁금하신 사항은 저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세요.
전화 3시에 하시면은 안 돼요. 무음으로 해놔요. 근데 카톡이 계속 떠버리니까 회원분들이 저한테 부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 저한테 제가 제 회원 아니셔도 제가 안내해드려요. 제 회원 아니신 분들도 저한테 SOS 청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야 여기 소노 회원권, 소노 열 회원권 이게 일이니까요. 저는 그냥 답변해드리는 게 굉장히 수월해요. 그래서 중고 회원권도 쓰셔야 하잖아요. 제가 저한테 제가 서비스 이렇게 해드린다고 월급이나 인센티브가 나오진 않아요. 저희 회사에서. 저희 무조건 계약 분양 수수료로 해서 영업을 영위하는데요. 중고회원권도 똑같죠. 추첨 접수는. 그래서 중고회원권을 구매하셨는데 예약이 너무 어렵다 이런 분들도 제가 여러 가지 좀 제가 알고 있는 정보 같은 거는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도 연락 주세요. 너무 전화 많이 주시면 안 돼요. 제가 제 회원분들 보살피기가 좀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마칠게요. 자, 겨울 성수기 추첨 접수 이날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 부장, 연락처는 010-9392-1106이에요. 전화번호 저장하면 카카오톡도 뜨잖아요. 카카오톡 아이디는 ksm1106입니다. 여기로 그냥 메시지로 주세요. 언제 뭐 하는데 어디로 해야 할까요? 이런 노블리안 회원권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내용을 카카오톡으로 주시면 바로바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오후 되세요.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 부장이었습니다.